네, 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농협홍삼 한삼인 일하는 회사고요. 예, 이거는 이제 쇼핑백이니까, 쇼핑백은 뭐 별거 없으니까 패스하고, 한삼인 활기찬 하루를 위한 하루 홍삼 6년근 홍삼 스틱으로 매일 건강하게 써 있습니다. GMP 건강기능식품, 한삼인 농협홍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몇 개 들었나? 30호 들어있습니다. 10ml. <clears throat> 활기찬 하루를 위한 하루 홍삼. <clears throat> 하루 홍삼 건강기능식품 홍삼 10ml 30호. 6년근 홍삼 농축액 국산이고요. 하루 한 포 농협 홍삼. 탄수화물 2g, 열량 10칼로리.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기억력 개선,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진세노사이드 들어있고요. 홍삼. 포장을 한번 슬쩍 볼까요? 자, 열어볼게요. 열어보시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10개, 10개, 10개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열어보시면 이제 이렇게 파우치, 스틱이죠, 스틱. 이렇게 스틱으로 들어있습니다. 하루 홍삼. 둘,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10개, 이것도 10개, 이것도 10개 해서 이렇게 30개 들어있습니다. 6년근 홍삼 농축액 <clears throat> 들어있고요. 하루 한 포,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기억력 개선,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 하루 홍삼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